왔어. 뉴한테 물어볼게. 내가 셀카 잘 찍어, 영훈이가 잘 찍어?
<laughs> 아니 이거 왜?
솔직히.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상황이 너무 웃겨서
1등이에요 이거.
너 알잖아.
둘이 경쟁하고 있어요 지금?
네, 지금 되게 자존심 싸움.
근데 솔직히 이거는 난 인정 못해. 네가 말해봐.
진짜? 저 그러면 최근 트위터 한 번만 들어가 봐도 돼요?
그래 그래. 최근 걸로 한번 판단을 해봅시다.
네, 위더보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나
일단 이게 현재 형이 가장 최근에 올렸던 거고요. 제가 그러면 가장 최근에 올렸던 두 장 중에 비교할게요. 두 장 중에 영훈이 형 어제 올릴 건데.
아니면 이거 말고.
물고기세요?
이거 딴 거, 딴 거, 딴 거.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다른 거.
아니지, 최근에 올린 그 가장 그거지.
아, 왜 다른 거?
한번 딴 것도 봐봐.
아, 왜 다른 거 뭐 이거?
한번 봐봐. 딴 거 봐봐. 응. 물고기 한 마리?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 그래?
그럼 뭐예요?
뭐 해야 돼요? 뭐 해요?
뭘 봐야 되죠?
<laughs>
가세요.
<laughs> 무엇을 봐야 되죠?
전 지금 김형재
약 올리지 마.
지금 이걸 봐야 되나요?
방이거든요.
이게 나요.
맞아요. 근데 이것도 인정합니다.
아, 근데 최근에 올린 것 중에 보면
나지! 이게 뭡니까? 정말.
야, 괜찮잖아.
<laughs>
그래서 빨리 정답 얘기해 주세요.
아, 최근에 올린 걸로 보면 아, 현정이 괜찮아.
잠깐만.
최근에 올린 거, 아, 최근에 올린 것만 보면, 최근에 올린 것만 보면, 최근에 올린 것만 보면.
더보이즈 top 3 셀카 장인, you know.
아, top 3라고는 안 했어.
top 3는 아니지.
top 3라고는 안 했어.